안녕.
안녕하세요. 다들 어떻게 지냈어요?
뭐 집에 밖에서 잘 지내죠.
종훈이 왜 이렇게 신났어?
저 원래 늘 신나 있어요.
<laughs> 신났어요? 요즘 다 같이 모이기 힘든 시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줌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음식 리뷰를 해볼 건데요.
코로나19 사태로 사실 집에서 식사하시는
배달 서비스 체제로
배달
분들이 좀 많이
빠르게
수요가 갈수록
느셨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크게 늘고 있습니다.
어제 저희가 사다리 타기 했었죠.
그럼 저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네, 빨리 좀 돌립시다.
하나, 둘, 셋. 저 짬뽕 나왔어요, 짬뽕. 그 다음에 키 작은 사람 이승기 140.
네, 사기치지 마세요.
네. 아, 사기 다 녹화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제발, 제발 부대찌개.
짜장 나왔어요.
짜장라면 됩니까?
아, 헛소리 하지 마세요.
저 짜장면 만들어 본 적이 없는데.
만드세요. 그럼 종훈 씨 나오세요.
네, 제발 양념치킨.
승기 씨 들어가시고요.
너야, 너야, 돌림판.
양념치킨 나왔어. <laughs>
진짜로?
다들 지금 나온 거 재료 잘 준비해서 줌으로 만나요, 여러분. 안녕, 코로나 조심.
안녕.
안녕. 다들 레시피 뭐 보고 해요?
저요?
네.
저는 적어놨죠.
아니, 그러니까 레시피 어떤 거 봤어요?
저는 칩스님 거 봤어요. 칩스.
이연복 셰프님이요.
아, 저는 백종원 선생님이죠.
아, 이거 대박인데?
맞죠? <laughs> 다 다르네? <laughs> 괜찮네. 이거 맛 서로 공유 못하는 게 너무 아쉽다.
그래서 이게 솔직히 말해서 평가를 되게 솔직하게 해주셔야 돼요.
아, 그쵸, 그쵸.
솔직하게 합시다, 이거는.
아, 그럼 저 이제 빨리 해봐요. 저 빨리 하고 싶어요.
일단 룰을 한번 설명드리면,
다들 열심히 만들어야겠네요.
다들 열심히 만들고 최대한 솔직하게 리뷰를 합시다.
네, 좋아요.
그럼 이제 배달 시켜볼까요?
이제 곧 배달을 시켜봅시다.
하나, 둘, 셋. 저도 됐어요.
완료.
저도 완료.
완료.
가격과 뭐 볶음탕용을 일단 가져오긴 했어요.
일단 지금 주문을 했고요. 이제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야채를 먼저 잘라줘야 돼요. 아, 손은 닦았어요.
저도 손 닦았어요.
저는 손을 닦고 오겠습니다.
제가 칩스님 걸 봤는데 원래 막 3시간 재워줘야 된다, 3분 재워줘야 된다.
제가 백종원 선생님 레시피를 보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양파를 많이 넣어야지 맛있다 하더라고요.
양파.
아, 레시피부터.
허브솔트하고 그리고 매운 허브솔트 두 개 섞어서 넣을게요, 일단.
일단 첫 번째가 할 게 양파를 정사각형으로 자른다.
과한 것 같지만 저는 좀 이렇게 좀 매운 거를 좀 좋아해요. 그래서 염지도 좀 맵게 할 거예요.
양파를 굵게 써줘야 돼요.
근데 지금 불안한 게 중국집 배달이 빨리 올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가지고.
네, 일단 다 이렇게 했으니까 전자레인지에 돌릴게요. 1분 정도 돌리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나 양파를 처음 썰어봐요, 살면서.
양파를 누가 처음 썰어봐요, 살면서.
저는 처음 썰어봐요.
아이고, 집안일 좀 하세요. 어머니 좀 도와드리세요.
기다리는 동안 일단 튀김 가루를 만들게요. 아, 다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지금 바빠요. 말 시키지 마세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여러분, 요즘 세대의 소통이 기본으로 돼야죠.
아, 싫어요!
됐어요!
그리고 목이버섯. 제가 목이버섯을 좋아하거든요.
일단 한 컵을 넣어요. 한 컵하고 물이 조금 더 많아야 된대요.
그거 비누 아니에요, 승주씨?
<laughs> 무슨 비누예요. 조용히 하세요.
방향제 넣는 것 같은데요?
아, 저희 승기씨 안 바쁘신가 봐요. 짜장면 금방 옵니다.
기름을 데펴야 돼.
이제 잠깐만, 고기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칼질이란 게 생각보다 쉽네요. 아니, 짬뽕 뭐 별거 없잖아요, 아주.
고기도 무슨 짬뽕이 별거 없어요. 짬뽕이 제일 어려운 거예요.
또 보세요.
아, 여러분 이거 할 때 까먹지 마세요. 이거 야채 손질할 때 먼저 면을 삶으세요. 제가 까먹었어요.
아, 눈 매워. 아니, 눈이 너무 매운데?
승기씨, 눈이 매울 때는 칼에다가 물을 묻히면 눈이 안 매워져요.
예. 네. 뭐요?
너무 여유로운데요, 저는? 야채 손질이 금방 끝났어요, 여러분.
좋겠어요.
제 냄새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냄새 나요?
아니, 안 나요.
이상한 청국장 냄새 나요. 뭐야? 벌써 배달 왔어.
뭐라고요?
아니, 뭐 벌써 배달 와?
배달이었다고?
저 벌써 배달 왔어요. 저 기름 튀기고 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여러분, 짜장면은 배달시켜 드세요.
아니, 15분, 아니 10분도 안 걸렸어요.
<laughs> 네.
여러분 안녕.
어디 가요? 짜장면 왔어.
여러분, 짜장면만들기 완성. 보이세요? 소스도 다 만들었어요.
아, 헛소리 하지 마시고 빨리 하세요.
이게 뭐야? 아직 춘장도 안 넣었어. 춘장도 안 넣었어.
배달 소리 들려! 오토바이 소리 들려. 어떡해? 잠깐만.
비주얼. 비주얼 어때요?
왔어.
야, 배달의 민족. 저희가 어떤 민족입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잠시만요. 여러분, 배달 왔어요. 그럼 어쨌든 빨리 이어서 빨리 만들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예. 벌써 만들었다고?
우와, 뭐야?
프라이드 치킨입니다.
뭐야, 언제 만들었어요? 저거 다 사기다. 저거 다 샀다.
나 인정.
야, 여러분들 다 보셨죠? 크리스피한 치킨.
야, 진짜 맛있어.
이거를 이렇게 했습니다.
승주씨 미쳤죠?
왜요?
종훈아 어때?
이거 배달 온 거 이거 갖다 부은 거죠?
무슨 소리야.
치킨이요. 완성됐습니다.
양념 안 만들었잖아요.
양념 왜 뭘 안 만들어요? <laughs>
<laughs> 뻥치지 마. 아! 후추.
여러분, 저는 이제 설거지 끝났고요. 치킨도 이렇게 완료했습니다.
아, 맛없어 보이네요.
아, 말도 안 돼.
좀 맵게 만든 치킨이에요.
저 이제 무시 안 할래요.
저 치킨이 왔습니다.
아, 딱 맞췄네 쟤는. 여러분, 이번에는 꼴찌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치킨이 두 개가 왔습니다. 근데 비주얼에서 큰 차이가 없지 않나요? 걔가 조금 더 매워 보이는 느낌?
아니에요, 있어요.
다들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어요.
성공은 저밖에 못했네요.
조용히 하세요.
아이, 그거 냉동치킨이잖아요.
맞아요. 아니, 그리고 짜장면 왜 이렇게 빨리 와요, 승기 씨가?
근데 짜장면 좀 심각하게 빨리 오던데?
저 빨리 맛 보고 싶어요. 이거 배달 온 지 꽤 돼서 지금 이거 막 엄청 불었을 것 같아서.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저희가 맛보고 제대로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다음 이어서 쭉 봐주세요. 안녕.
안녕. 옛날에 먹었던 불량식품 맛나.
옛날 치킨, 시장에서 파는, 양념.
시장 닭발이요. 한번 먹어볼게요. 자극적인 치킨들 맛 딱 그 정도? 이 소스가 생각보다 많이 맵네. 살이 잘 익었어. 그리고
음, 잘했어.
닭으로 뭐 해먹긴 싫은데 한번 다 처리하고 싶을 때 치킨 한 번씩 만들어 먹으면 나쁘지 않겠다. 생각보다 뭐 안 들고 지저분해지지도 않잖아, 이 정도면은.
중독성 있네, 몇 개.
그치?
음,
아, 왜 이렇게 잘 익었어요? 치킨에서 나는 맛이라고 생각하기 좀 그렇고 양념 갈비나 고기에서 먹을 법한 맛인데 차라리 이게 크리스피가 아니고 훈제 치킨이었으면 이 맛이 어울렸을 거야.
음, 음. 어울렸을 것 같아.
나쁘지는 않은데 뭔가 여기서 나면 안 될 것 같은 맛이 난다.
아야, 국물이 없잖아.
배달 온 지 좀 돼서.
아니, 볶음 짬뽕이야?
맛있어? 아니, 아니야. 이거 진짜 제대로 해야 돼.
집에서 집밥한 것처럼 깔끔한 맛이 나서 나 이게 집에서 한 게 더 개운한.
아, 진짜요?
네.
깨어나세요?
맛있다.
네. 오빠 씨는요?
솔직히 짬뽕 맛은 아닌 것 같고 얼큰한 해물 칼국수 맛?
국수요?
아니,
얼큰한 해물칼국수.
완전 맛이 두 개가 달라.
아, 달라요? 저희 엄마 씨는 제가 만든 게 맛있대요. 오빠라면 시켜 먹겠다, 만들어 먹겠다.
아니, 짬뽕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아니 그대는 저기 뭐야 밖에서
취향 차이 아닙니까 이거는?
아니, 저 오빠 씨는 네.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아까 이거는 좀 흔한 맛이고,
네.
이거는 좀 이제 독특하죠.
좀 얼큰해가지고.
새로운 맛인가요?
집에서 한 것 치고는 진짜 짱이야.
<laughs> 네.
칭찬인가?
아니, 맛있어.
<laughs>
나는 얘보다 얘 훨씬 맛있어.
그렇대요.
일단 보시다시피 제 거는 다 만들어졌고 그 사이에 좀 불었어요. 이게 짜장면 사장님 마음을 좀 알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만든 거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을 것 같은데? 한 입 먹어줘 볼게요. 이게 이거는 제가 만든 거긴 한데 무슨 느낌이냐면, 포장마차 짜장면 아세요? 우동면에 만든 약간 좀 싱거워요, 솔직히 말해서. 제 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근데 맛은 이게 더 있었고, 라면도 10분 만에 못 끓이는 사람인데 저는 이거 만드는데 한 30분 걸렸고요. 배달 오는데 15분 걸렸고요. 그냥 시켜 드세요.
아, 왜 이렇게 늦었어요?
아니, 늦을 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오늘은.
아, 진짜 추워 죽을 뻔했. 피디님 추워 죽을 뻔했죠?
네.
맞죠? 아, 왜?
저희는 손 시려 죽을 뻔했어요.
아까 뭐예요? 박스 뭐 갖고 온 거예요?
아, 진짜 맞추면 10만원 준다니까?
뭘까요? 진짜 피디님도 맞추면 10만 원 드린다.
아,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오늘 뭐 하는지 못 들었잖아요. 피디님 모르죠?
우리 둘이 짰어요. 우리 둘이 짰어요.
우리 둘이 잘 짰어요. 네.
그게 뭐냐고요? 빨리 해야죠.
진짜 너도 좋아할 거야.
뭔데요? 네, 빨리 얘기를 해요. 아니, 지금 이거 촬영을 하겠다고 해놓고 얘기를 하네.
보여줘야 되나?
보여줄까? 일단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
하나, 둘, 셋!
둘,
뭐야?